나가.
안녕하세요.
레트님!
저 인간 심하긴 하네. 아니, 레트님.
안녕하세요. 네.
레트님 지금 몇 시예요?
지금 님 때문에 시간을 미뤘는데 여섯 시 반에서 또 늦게 오시면 저희.
뚜띠님 오늘 좀 매서우시네요.
네. 아니요, 제가 텐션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.
오늘 저분 텐션 장난 아님. 들어오자마자 그거 했음.
왜?
그거.
어, 이거?
아니 아니 그거 말고.
앙앙했어 그러면?
따라기.
어 그거 했음. 그거 했음.
앙강해줬구나.
제가 언제 그걸 했어요?
아니, 뚜띠 템템한테 앙앙거리고 있네.
하잖아요 아까.
뭐임?
<laughs>
아니, 레트야.
재현이 형 교태부리네.
<laughs>
레트야, 내 앙앙은 너한테밖에 안 해 요즘.
어. 아, 뭐 하는 거야.
아 뭐야. 아, 그런 분위기였어 요즘?
요새 좀 약간 심상치 않아.
또 또 한 페이지 써, 써진 건가요?
렘 뚜띠.
그럼 이거?
제 스팀 메시지 목록에 램램하고 뚜띠 앙앙밖에 없어요.
다시 초대 좀요.
저희 좀요. 근데 이거 레트가 방파서 그런 거 아닐까? 약간 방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기가 막힌 사람 있어.
딩두 짝짝
그치?
짝짝.
뭐로 파야 되는데요?
짝두 그 중간 거 캠페인이지.
캠페인?
대전으로 갈까 딩두야?
<laughs> 대전 마렵겠는데 그딴 식으로 말하면? <laughs>
그럼
<laughs>
<laughs>
나이트메어로 갈게요, 레트님.
죄송합니다.
나는 재장전 속도를 높여야겠다.
난 치유 효율.
어 나도 재장전 할까? 나 개처 맞을 것 같으니까 연구하라고?
네, 화면.
아, 템템아 빨리 좀 골라봐. 이 분 남았어.
아, 여기 기본 총들이 있네.
카메라 흔들림.
근데 이런 게임 바샷이 짱이야.
여기에서는 총알, 총알이랑 총 살 수 있네.
일로 오세요 여러분들.
레트 쓸데없이 총게임 못하면서 맨날 앞으로 간다니까.
리얼.
애들 터지는 거 귀엽다. 레포데보다.
어 나 총.
야, 근데 몸에 피가 묻는 게 약간 어우 너무 고어해요.
야야 레트 혼자 개 깨끗한 거 봐. 이제 이 <laughs>
이, 이 색이요?
뭐? <laughs> 템템님!
어허 나쁜 말.
애들랑 뭐하고 있어?
뭘 뭐하고 있어? 애들 잡 누가 나 계속 때리지?
누구야? 어 누, 누구야? <laughs>
오, 에미사구다.
저 혼자.
오 에미사구?
야 탄약, 야 탄약, 탄약.
나 에미사구 간.
와 나 에미사구.
어, 어, 뺏겼네.
<laughs> 아니 안 먹길래.
어 이거 낙사가 되네요?
아 진짜 씨.
<laughs> 이, 이 버튼 꾹.
이거 어떻게 구해? 아, 뚜띠를.
레트야, 이 연타해야지 이런 거 기억 안 나?
아 근데 이거 인성질 모션이 없잖아.
<laughs> 어허 이거 때리면 떨어지나?
안 떨어져.
궁금하다.
Try, try, try.
때려봐. 한번 때려봐. 아, 아, 아!
와, 뚜띠 진짜 죽겠는데?
저 부를게요.
네.
오, 미친.
오예 대빵 왔어 대빵 왔어 대빵 왔어.
오!
뭐야, 뭐야 이거.
근데 쟤 별로 안 센데 저거? 덩치 크네.
저는 친구 약간 터지는 역할, 터지는 역할.
Oh shit oh shit.
아, 아, 아,
어, 재현이 형이 세례 겁먹게 해서 리듬 무리가 몰려온대.
아.
잠깐만 이거 피칠 같아가지고 좀비인지 사람인지 구별이 안 돼.
얘들아, 나, 나 죽어. 나 누웠어.
아, 뭐해? 아.
아 레트 어머
아, 레트야 그렇게 할 거면 하지 마.
어머 어머, 얘 뭐야 뭐야 언제 왔어?
걱정님, 걱정님 내가 살려줌.
고마워.
레트 살려줄게 내가.
근데 빨리 살려주지 않으면 죽을 거예요.
어, 아 나도 나도.
내가 내가 살려주고 있어. 이거 살림도루 있나 이거?
살림돌을. 어?
장기 충격기? 장기 충격기?
오, what?
레트야 뭐 했어 또? Grenade!
이게 주변에 까마귀 물이 있는데 걔네 건들면 얘네 몰려옴. 사건이 짱이라니까.
야 뭔가 큰 게 오는 소리 들리지 않냐? 아, 큰 거 같다 큰 거 같다.
또 와? 또 와? 어우야.
아, 나 저기 터져서 죽었어, 얘들아.
아 진짜.
살려줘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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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때리면, 나, 나, 날 때리면.
성현아, 그 망치 맞으면 어떡해. 따뜻이 여기 막 침 뱉는 애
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나 죽었어.
있어요.
벌레는 버려도 돼 괜찮아.
아, 아, 아.
와, 진짜 개못한다.
성현이 먼저, 성현이 먼저.
좀 심하긴 하네.
성현아 뒤에. 야 뒤에 뭐 이상한 거 있어.
어? 야, 김뚜띠 즉사했어. <laughs>
아니, 뚜띠야, 뭐하냐 너?
아니 아니 레 아니 근데 레트야 너 진짜 뭐하냐?
아 근데 레트님 왜, 왜 혼자 떨어져 갖고 뭐 하시는 거야 도대체?
남은 이야기 둘.
잠깐만, 이거 근데 어렵다.
야, 근데 좀, 좀 빡센데?
이거 레포데보다 어려운데?
살짝 이번 판까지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이지로 넘어갈까요?
아, 슬쩍 넘어갈까요? <laughs>
전 노멀로 하고 싶습니다, 여러분들.
그럼 너 일찍 죽지를 말든가.
잘하든가 그러면.
여, 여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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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휴. 아군에게 준 데미지.
아군에게 준 데미지 구는 뭐임?
띠껍잖아.
아니 님들, 아니
저거 왜 써있는 거야?
네?
어떻게 딱 두 분만 귀신같이
아니 띠껍잖아요.
보급 점수 획득.
멀리서 잡무 처리만 하고 저희 쉘터 바로 앞이니까 뛰죠 이거?
그냥 쭉 달리면 되지 않을까? 지금?
반듯? 나 뛴다?
가자.
근데 뭔가 있을 것 같은.
나 팀? 뭐 없네 딱히.
응.
근데 이건 파밍하고.
아닌데요?
아닌데요?
안쪽까지 안쪽까지 뛰어와봐 안쪽까지 뛰어와봐. 안에서 막자 안에서. 아 이런 거 원래 먼저 들어오면은 막 체력 같은 거 혼자 콜라당 두 개 먹고 그러는 건데.
아 이게 이게 안 되네.
똑같은 거 생각하고 있는 거 소름 돋네, 둘이.
이게 안 어 이 아 이게 안 돼.
왜 어떻게 들어가?
나?
언제 들어?
아, 이 층이구나.
들어와는 뭐야?
<laughs> 아, 뭐야 이거.
바로 안 해?
어, 나 왜 죽은 거임?
아!
어?
<laughs> 어 이러고 저희 둘이 들어갈까요, 레트님?
왜 죽은 거임?
봤죠, 그냥?
아 안 끝나네. 어 끝났어!
어, 뭐야?
<laughs>
어,
야 이러면 우리 막 총이랑 막 총 같은 거 없어지면 어떡함?
어, 안 돼. 말 아니라고 해줘.
야 이 정도면 우리 둘이 좀비 다 잡은 거 아니냐?
저는 옆에서 보좌했습니다.
저도 많이 잡았어요.
어, 우리 총을 좀 나눠서 쓰자.
저는 일단 샷건임.
전 일단 에이케이임.
소총이 세 명이네 그러면.
그럼 내가 저격을 한번 찾아볼게.
템템아, 내 아니야.
<laughs>
자 부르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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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죠.
야야야야야야야.
뒤로 쭉 감 뒤로 쭉 감.
이걸 살았어 내가?
죄송해요. <laughs>
돈 못 듣나 시체에서? 갈무리?
어 여기 살릴 수 있다. 개꿀.
어? 저기 뭐야?
어?
어? 저기 친, 친구 구하는 거다.
나 구출해볼게 그러면은?
설마 이거 살리면 나 살아나나?
구출하다 죽었어 얘들아.
보여주나? 아니 아니 아 뭐야!
<laughs> 아, 구출하다 뒤통수 한 대 맞고 죽네.
놈이야.
아니 뭐임?
코하.
그러다 그러 그러자.
저기 들어와야 돼요. 들어와야 돼요.
들어와야 돼.
야, 랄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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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어간다! 안 돼!
주권자 메타 주권자 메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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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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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폭발물을 설치하세요?
어쩌라, 어쩌라, 어쩌라고.
다시 들어가는 건데요? 정나 뒤에 앞에 보이지 쟤?
와, 이거 또 맞았네.
아니 미쳤나 얘? 아니!
아!
<laughs> 야 우리 다 죽었어.
아니, 미쳤네. 어우.
어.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뒤에 익스플로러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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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하자 뒤에 좀 하자.
제발.
계단 쪽 계단 쪽.
어우!
얘들아, 익스플로러가
잡았어 잡았어. 에, 아니.
야, 레트
나
아
갔다 와.
날렸는데?
뭐해? 아.
<laughs> 터지면서 날라갔어 나.
살려줘, 성현아!
레테야 내가 너 살려줄게. 레테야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너 살릴게.
내가 죽나 있어도 살릴게.
내려왔다 저거 내려왔다 저거 내려왔다.
야, 랄프가 왔어! 안 돼!
와 이게 진짜 뭐야?
님들 저 공략법 발견한 님들 이거 다시 하면 제가 공략법 알려드림. 이거 그러니까 바로 일 층으로 뛰어내리면 됨.
이거 폭발물 들었습니다, 저.
자, 저 따라하는 거예요, 님들. 잘 보셈. 잘 보셈.
성현아, 너 죽었는데?
아 성현아 뒤졌는데?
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아 이게 여기서 여기서 하는 게 아니었어.
나 따라가면?
아, 뭐해, 진짜.
어, 여튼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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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에서 거기 다리에서.
여기서?
야, 나 똑같이 했다가 똑같이 뒤졌는데?
어어어.
아, 되네.
어어 이해 이해했어 이해했어?
근데 좀 다, 뿡이니 좀 당황스럽긴 해요.
이건 또 뭐야?
<laughs> 아니, 난 뿡이랑 뚜띠랑 같이 <laughs> 나란히 죽은 거 존나 웃기네.
에휴.
아 기영 기영이 예 급한 상황이어서 왜곡됐었어요. 저 따라하는 거예요, 님들.
나 따라해? 성현아, 너 죽었는데?
예, 고마워 따라해줬어.
그래도 머스같진 않지.
<laughs> 어.
아까 그루트로 갑니다.
네.
저도요.
어, 아까 그렇지요?
나 됐어. 나 나 나 나 했어. 나.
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, 다 됐어.
오예, 되지마!
아니 뭐야? 아니 뭐야 진짜.
최대한 빨리.
내가 내가 뒤에 봐줄게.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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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다음 다음 저쪽 가자. 저 버려 버려.
어떻게 가는 거예요? <laughs>
아! 나 아까 했는데!
잠깐만 잠깐만 그대로 나가야 돼.
레트야, 고마워. 너 덕분에 나 머쓱하지 않아졌어.
올라가자 올라가자.
아니, 나, 난 아까 했는데 뭐임? 어, 얘네 설치했다 건데.
삼십 초 안에 나가야 되나봐. 이 빨간 닉네임도 그냥 갈아버리고 싶네.
그니까
아, 전판에 너네야.
머쓱해요. <laughs> 정판이 그거네.
아 이번 판은 했잖아요.
연판에 완벽했잖아요, 저희.
아, 뭐야.
저희 개 잘했어요 방금.
제가 봤을 때 근데 이거 마인크래프트 하고 안 하고의 차이임.
서로 한 번씩 했네. Good good.
Good good.
레트야, 고맙다.
그래,
아, 우리, 우리 아무것도 한 게
<laughs>
그래도 막막한 듯?
없어.
레트야, 고맙다. 나 혼자면 진짜 머쓱할 뻔했어. 휴.
진짜 힘들다. <laughs>
<laughs> 성공!
그럼 저희 지금 이제 반 한 거네요.
네. 어 힘들어.